안녕하십니까, F낚시 슈평몰입니다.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캡틴 스태그사에서 나온 M 팔오칠구 스텐 코펠입니다. 스텐 코펠 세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금액 먼저 말씀드리면은
만 삼천 원.
치킨 한 마리도 안 되는 가격에 등산용, 캠핑용, 갯바위 야영낚시용 코펠을 하나 구입하실 수 있는 그 금액입니다. 개수는 열 개도 안 남았어요. 열 개도 안 남아가지고 빨리 먼저 구매하시는 분이 먼저 가져가시는 거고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이렇게 하셔야지 이런 제품들 빨리 보실 수 있으니까 꼭 하셔가지고 혜택 누리시기 바랍니다. 자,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, 일단 일본제라는 게 좀 눈에 띄고요. 일본에서 만들어졌고 스텐 팔백이십 밀리미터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들어가 보면은 어, 딱 밥 한 공기나 커피나 뭐 그런 것들 저희가 딱 음식 해먹기 좋게 딱 일 인용 사이즈로 나와 있고요. 사이즈도 적당해서 뭐 가방에 달고 다니거나 뭐 안에 넣어 다니거나 하기 딱 좋습니다. 그리고 손잡이도 달려 있어 가지고 뜨거운 거나 그런 부분에서도 다 가능하고요. 이렇게 저희 식, 식품용으로 해가지고 어, 위생법에 의한 표시사항 다 저희가 허가를 다 받아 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보면은 안에 이렇게 음식을 할 수 있게끔 사용할 수 있는 어, 예시가 나와 있고요. 일단 중요한
만 삼천 원이란.
금액이니까 보통 이런 것도 구매하려고 하면 뭐 삼, 사만 원, 오만 원 이렇게 넘어가는데
만 삼천 원이라는.
굉장히 저렴한 금액에 저희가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M 팔오칠구 캡틴스태그 스텐 코펠 세트 뚜껑이랑 본체 세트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요. 어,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